지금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임인년 하안거 해제 법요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임인년 하안거 해제 법문에 앞서 백중 공양미 삼백 석 전달식을 거행하도록 임인년 하안거 해제와 백중회향을 맞아 구례군에 전달하는 백중 공양미 삼백 석이 지역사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자비와 보시를 실천하는 뜻깊은 일에 동참해 주신 스님들과 신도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어서 김순호 구례 군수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 예. 구례군수 김순호입니다. 아, 오늘 정말 제 군수로서 어, 아주 뜻깊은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법요식에서 이 공양 삼백 호죠, 삼백 석을 저희 국민들의 어려운 그런 가정에 전달토록 하기 위한 어, 제가 공양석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저희 군의 어려운 가정이랄지 소외받고 있는 그런 가정에 잘 전달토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단호하신 가운데 참석하신 김순호 구례 군수님께 감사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교구장이신 덕문 큰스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사부도님께서는 모두 앉은 자리에서 목탁에 맞추어 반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마 전에 결제 임한 같은데 벌써 해제의 날이 돌아왔습니다. 어느, 어느 때보다 굉장히 무덥고 습한 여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로지 화두 일념으로 정진에 매주신, 매진해 주신 선원의 선원 수자 스님들, 또 지도해 주신 선원장 스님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해제 후에도 건강한 몸으로 또 겨울철에 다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불자님뿐만 아니라 신도회뿐만 아니라 모든 소임자들께서 애호하시는데 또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방금 저희들이 백중 사십구 일 맞이해서 우리 불자님들이 한 섬 한 섬을 이렇게 정성을 담아서 우리 구례군 어려운 이웃들에게 공양을 올렸습니다. 그 공덕이 굉장히 크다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어떻게 보면 백중회향이고 천도제이기 때문에 특별한 날이긴 합니다만, 어, 얼마 전에 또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이 수도권의 수해 때문에 또, 어, 운명을 달리하신 많은 분들에게 같이 극락왕생을 발원하는 기도를 같이 곁들여주십사 부탁을 드리고, 저희 군에도 불과 몇 해 전에, 어, 수해를 당해서 아직도 지금까지도 이렇게 다 완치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어쨌든 저희들이 여러 신도님들과 스님들이 공동으로 올린 공양비가 또 좋은 곳에 쓰여질 수 있도록 우리 큰 스님께서 잘 한번 보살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무튼 어, 한여름철에 코로나십구 또 경제적인 어려움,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어, 정진하시는 애쓰셨습니다. 어, 가을 산철과 또 겨울 단원도까지 또 남은 기간 동안에 굉장히 건강하시고 또 많은 공덕과 가피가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십구 교구본사 지리산 대화엄사 선등선원 선원장이신 화운 본해선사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선원 스님들께서는 화운 본해선사님을 법상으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법을 청하는 청법계를 직전 스님의 목탁에 맞추어 전통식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경심심물 대중심가랑 유한대선사 방위중생 자경심심물 대중심가랑 유한대선사 방위중생 자경심심할 대중심가랑 유한대선사 강의중생설.
사부대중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법문에 앞서 선등선원 일승스님의 죽배에 맞추어 입경이 있겠습니다.
고목감전 차로다 하니 행인도차 진차타로다. 노사입설 비동색이니 명을 놓아 불사타 하니요. 고목나무와 큰 바위 앞에는 어긋나는 길이 많으니 지나가는 사람들이 여기에 이르러 모두 다 길을 잃고 미끄러짐이로다. 눈 위에 서 있는 해오라기는 같은 색이 아니며 밝은 달 아래 갈대꽃도 서로 비슷하지 아니하미요. 일색이란 삼라만상의 모든 존재를 한 빛으로 보는 견해이니, 즉 마음법이 이러하다는 뜻입니다. 생과 사가 둘이 아니며 번뇌와 불이가 둘이 아니듯 모든 만물을 오직 하나로만 본다면 잘못된 견해에 빠질 수 있으니 공부인은 어긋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일체 차별법이 모두 한마음이지만 일체의 차별을 차별로 볼 줄 아는 견해가 바로 진공이면서 묘요라는 중도 실상의 정전인 것입니다. 공부인이 확철대오하여 이런 안목을 갖추어야만 실로 삼라만상의 모든 존재가 서로 방해됨이 없이 일체가 되어 융합되는 이상적인 경지를 체달하여 결국 구경각인 대원경지를 성취하고 원융무애한 해탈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되어야 비로소 탐진치 삼독을 바꿔서 능히 삼치정계를 만들며 육식을 바꾸어 육신통을 만들고 번뇌가 바뀌어 보리가 되며 무명을 바꿔서 대지혜를 이루리니 가히 인천의 대선지식이라 이름할 수 있겠습니다. 고독이 이르시길 평등성중에 무피차하며 대원경상의 절친소며 삼도 출몰은 증의소전이며 육도 승강은 친소법이니라. 개신평등하면 동무치사하니 양무치사하면 생사하율이요. 평등성지 가운데에는 피차 너와 내가 없으며 대원경지 외에는 친소가 끊어짐이라. 삼악도에 드나드는 것은 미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얽힌 바이며 육도윤의 세계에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은 친소의 업장이 얽힌 것입니다. 마음이 평등함에 계약되면 본래 취하고 버릴 것이 없으니 취하고 버릴 것이 없다면 생사가 어찌 있으리요 라고 하였습니다. 당나라 때 덕산 선감선사는 청원 행사의 법맥인 용담 숭신선사로부터 법을 이었는데 어려서 출가하여 율장을 깊이 연구하였으며 교학에도 통달하여 항상 금강경을 주로 강설하였는데 성이 주씨인 관계로 사람들이 주금강이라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어느 날 남쪽에서 선불교가 성행하여 교학을 무시하고 직지인심 견성성불을 주장한다는 말을 듣고는 남방의 선지식인 용담 숭신선사를 혼내주리라 마음먹고 내려오던 중 용담선사의 방에서 밤이 깊자 용담선사가 말하기를 그대는 그만 내려가 보게나 라고 하자 발을 걷고 나가다가 밖이 어둡자 돌아서서 말하기를 화상이시여 밖이 매우 컴컴합니다 라고 하니 용담선사가 촛불을 켜서 건네주려다가 덕산이 촛불을 잡으려는 순간 불, 불어서 꺼버렸습니다. 바로 이때 덕산선사는 그동안 목숨처럼 여겨왔던 모든 아르마리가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면서 마음의 빛이 밝아지며 대오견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큰 소리로 외치기를 모든 현묘한 이치를 다 설하더라도 마치 트럭 하나를 저 허공에다 두는 것과 같으며 세상의 온갖 중요한 일을 다 하더라도 마치 물 한 방울을 큰 바다에 던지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금강경 서초를 집어들고 말하기를 그림의 떡으로는 굶주린 배를 채울 수 없다 라고 하고는 그 자리에서 책을 불태워버렸습니다. 이와 같은 기연으로 덕산 선감선사는 무명을 바꿔서 깨달음의 대지혜를 성취하였으며 당대의 위대한 선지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요료료시 무계료이며 현현현처 역수가니라. 은근위창 현준곡하노니 옥리삼광 철등말이요. 요달하고 요달하고 요달할 때도 가히 요달할 것이 없으며 현묘하고 현묘하고 현묘한 것도 또한 모름지기 꾸짖어 버리니로다.
웅근하게 현중곡을 노래 부르노니 허공 속의 달빛을 움켜잡을 수 있으리요.
성동선원 선원장이신 화운. 이상으로 임인년 하안거 해제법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